즐거운 겨울 이야기.
겨울이에요. 나뭇가지에 하얀 눈이 소복이 쌓였어요. 새롬이는 인형들이 춥지 않게 옷을 입혀주었어요.
곰아, 이렇게 목도리를 두르면 따뜻해질 거야.
새롬이도 두꺼운 털옷을 입고 엄마랑 밖으로 나갔어요. 친구들이 새롬이를 보고 다가왔어요.
새롬아, 어디 가니? 엄마랑 놀이터에 가. 안녕.
겨울에도 사람들은 할 일이 많아요. 아저씨가 나무를 짚으로 감싸주고 있네요. 고구마를 굽는 통 안에서는 김이 모락모락 구수한 냄새가 나요. 어? 전에 보았던 동물 친구들이 보이지 않아요. 새롬이는 걱정이 되어 친구들을 불러보았어요. 하지만 아무 대답이 없어요.
청둥오리야, 친구들이 모두 어디 갔니?
집에서 쿨쿨 겨울잠 자고 있을걸. 봄이 되면 다시 나올 거야.
그렇구나.
놀이터에서는 친구들이 모여 신나게 놀고 있어요. 새롬이는 눈을 크게 굴려서 눈사람의 몸을 만들고 작게 굴려서 얼굴을 만들었어요. 머리에 모자를 씌워주고 눈, 코, 입도 만들어주었지요. 드디어 눈사람 완성! 강아지도 신이 나서 꼬리를 살랑살랑, 두 발을 콩콩콩, 눈 위에 발자국을 찍었어요.
다음 날, 새롬이네는 김장을 담갔어요. 겨울 내내 먹을 음식이래요. 새롬이는 엄마가 주신 배추잎 하나를 아삭.
절인 배추 맛이 어때?
엄마, 맛이 이상해요.
배추에 양념을 해야 맛이 좋아진단다.
하지만 절인 배추에 양념을 넣어 버무리면 새롬이가 잘 먹는 맛있는 김치가 된대요.
양념이 맛있게 됐어요.
깍두기도 맛있겠어.
크리스마스 날이에요. 창밖에도 불빛이 반짝반짝. 새롬이는 아빠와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고 엄마는 케이크와 차를 준비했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새롬이에게 어떤 선물을 주실까요? 새롬이는 가슴이 두근두근해요. 며칠 밤만 자고 나면 새해가 온대요. 딸랑딸랑, 딸랑딸랑.
엄마, 이건 뭐예요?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거야.
그럼 나도 도울래요.
새롬이는 얼른 냄비 속에 돈을 쏙 넣었어요. 오늘은 설날이에요. 새롬이는 색동옷을 예쁘게 차려입고 어른들께 세배를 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냐, 우리 새롬이도 건강하게 잘 자라렴.
마당에서는 친척들이 모여 놀이가 한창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제기차기도 하고 윷놀이도 했지요. 새롬이는 언니 손을 잡고 널뛰기를 했어요. 쿵덕쿵 높이 뛰고 쿵덕쿵 또 한 번 높이 뛰고.
새롬이는 올겨울에 재밌는 일이 많았어요. 곧 봄이 올 거예요. 봄에는 또 어떤 즐거운 일이 생길까요?